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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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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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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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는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다 같이 일어나서 큰 소리로 노래를 따라 불러주세요. Family nine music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가자꾸나! 가족 팔 봉아 봉아 가족 팔 봉아 가족 팔 봉아 봉아 가족 팔 봉아 가족 팔 봉아 가족. 누가 앞쪽에서 선창하셨는데 리차드처럼 가족 가족 칼 칼.
올라와, 올라와.
누구예요? 빨리 말해요. 마이크 줘 우리. <laughs> 너무 좋아. 그럼 어, 그, 음, 뭐 할 차례일까? 누가 진행을 좀 해줘. 가, 그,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다 같이 따라.
손소독제 뿌릴 시간이에요. 손소독제.
그치. 뿌리는 동안, 아, 네, 이게 뭐
자, 카메라는 아, 잠깐만, 카메라를 왼손으로 드시고 오른손 네, 이리 내십시오. 이리 내. 이게 지금 이게 황민수 건데요.
황민수가 누구야? 좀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 괜찮.
아, 오케이. 아니, 두 개 더 있어.
아,
구월 사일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자, 이게 제가 이 맛에 살거든요.
한 손으로. <laughs> 다들 이렇게 한 손으로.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러다가 손톱에 다 껴요.
반갑습니다.
손톱만 깨끗해지는 거야, 결국에.
자, 이리 오세요.
아, 아?
이리 오세요. 자, 여러분도 다 이거 해야 돼요.
저요? 어.
나만 하면 좀 그렇잖아.
어떻게 했어요, 한 손으로? <laughs> 오. 자, 아, 그, 그 이제 뒷분들은 조금 서운해 하실 수도 있는데, 아, 뒤에까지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 이렇게 벽에 걸, 걸리거든요.
오, 제사의 벽.
예, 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나는 손은 뚫을 수 있지.
예. <laughs> 손만 가능해요. 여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되는 거지. 그, 그래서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다음 티켓 오픈부터는 더 치열하게 <laughs> 앞열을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향기 장난 아니네, 이거.
<laughs> 모든 분들을 응원해요. 저도 한번 언젠가는 해볼게요. 앞열을 위해서. 그런 다음에 내가 내 자리만 비어있는 거지. 내 자리로. 죄송합니다. 시작할게요.
요즘 이렇게 고장나. 아, Let's go 하면 돼? 아, 풍악을! 아닌데 이거 아니야. 가족! <laughs> 이걸 맨날 까먹어.
가족 크알 풍악입니다, 여러분.
크알! 풍악하면 풍악을 울려라 하시면 돼요. 알죠? 풍악! 아버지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 사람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음식점, 마늘, 토마토, 갈리, 올리, 올리브, 카, 기름. 아유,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고마워요.
잘한다!
아!
우리 아빠, 아빠. 아빠의 죽음.
그렇게 웃으면서 부른다고?
아빠의 죽음.
네.
자, 아빠 하나 둘 셋.
그는 잠자자 물고기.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